로마서 2장 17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유대인이라 칭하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좋게 여기며 내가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규모를 가진 자로서 소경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두움에 있는 자의 빛이요 어리석은 자의 훈도요 어린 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적질 말라 반포하는 네가 도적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사 물건을 도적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로 인하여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아멘. 오늘은 로마서 2장 17절부터 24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는도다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강의 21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율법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아주 치밀할 정도로 계속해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17절부터 20절까지는요, 유대인들이 자기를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자기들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 여기 말씀 보면은 20절까지 보면은 내가 율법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자랑하고 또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걸 좋게 여기며 진리를 가진 자로서 자기들이 소경의 길을 인도하는 자고 어두움에 있는 자의 빛이다. 그리고 어리석은 자의 교사고 또 선생이다. 이렇게 스스로 믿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유대인들이 자기들을 이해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런데 21절부터 24절은 뭡니까? 사도 바울이 봤을 때, 또 하나님의 시선으로 봤을 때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니들이 만약에 앞에 말한 그런 특권이나 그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이후로 이런 일이 있어서는 될 일이 아닌데 너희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그건 너희들 착각이고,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엔 그렇지 않다라고 사도 바울은 21절부터 24절까지 반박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의 자기 이해와 그리고 바울의 보고 있는 그런 유대인의 이해, 하나님의 시선으로 봤을 때 이만큼 큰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도 착각 속에 살 때가 많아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나를 이렇게 들여다봐야 되는데, 항상 보면은 내 자신의 나는 이런 사람이고 나는 뭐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닌가 라면서 굉장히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관대하면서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보려고 하지 않고 나에게 주어진 것들을 그냥 그것을 하나의 감사하는 마음이 아닌 하나의 특권이나 이런 것들로 착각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유대인들도 그들이 율법을 배우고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자기네들 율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 이방인들하고는 다르다. 그런데 바울 입장에서는 너희들도 똑같이 그 율법을 범하고 있기 때문에 이방인들과 다르지 않다. 왜냐? 이 너희들은 율법을 가지고 있지만은 그들의 말과 행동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들이 알고 있는 지식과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는 것들이 다르다는 거죠. 신앙과 삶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방인으로부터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받게 되는, 그들로 인해서 그런 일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잘못된 생각, 이것이 이제 외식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도 이 유대인들의 이 외식과는 엄청난 싸움이 있었죠. 그리고 계속 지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바리새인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이것뿐만이 아니죠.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이 바리새인들하고 계속 부딪힙니다. 저도 처음에 예수 믿고 성경 읽을 때 도대체 이 바리새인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굉장히 궁금했어요. 잘 모르니까. 그럼 나중에 목사님께서 하시는 설교를 듣고 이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하나님 말씀을 철저히 지켜야 되겠다. 우리 민족이 이렇게 수난을 당하고 나라를 잃은 걸 보니까 왜 그랬을까? 율법을 안 지켜서 그렇구나. 자, 그럼 이제부터 우리 율법을 철저히 지키자. 그렇게 해서 시작한 것이 바리새 운동입니다. 바리새 운동. 그런데 처음에는 그렇게 좋은 의도로 시작했지만은 점점점 그것이 나는 이렇게 율법을 지켰어 라고 하는 것이 자기 의가 되었고, 또 그렇게 지키지 못한 사람들을 막 경멸하고 조롱하고 정죄하고, 그러다 보니까 바리새인들은 외식의 표본이 되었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들이 말은 그렇게 하지만은 행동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회칠한 무덤이다, 독사의 새끼들아 이러면서 예수님은 계속 그들을 비난하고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렸지만은 결국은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 자기들 앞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보지 못했다는 거잖아요. 발견하지 못하고 오히려 예수를 핍박하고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는 그런 엄청난 죄를 저질렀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 외식이라고 하는 것은요, 자기 자신을 볼 수 없고 또 하나님도 볼 수 없고 완전히 진리를 볼 수 없는 그런 자기들의 정말로 소경이고 어두운 자인 거죠. 그럼에도 자기는 그걸 모른다는 겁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로 이 외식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위협하는 가장 큰 죄가 되는 겁니다. 보면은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 받을 줄을 알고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 입장에서 두려운 게 이거죠. 내가 이게 말은 그럴듯하게 했지만은 만약에 나의 삶이 이 말씀과 뒷받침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결국은 저도 여기 바리새인들처럼 말로는 율법을 가르치지만 그러나 그 삶은 따라주지 않는, 그러면 외식하는 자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설교자들이나 또 교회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들이나 이런 사람들에게는 이 말씀을 잘 알고 절대로 이 바리새인들처럼 말과 행동이 달라서는 안 된다는 거죠. 말은 그렇게 하자고 해놓고 성도들에게 그렇게 하자고 해놓고 만약에 행동이 뒤따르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영적인 권위가 없는 것이죠. 담임 목사님의 그 말씀에 우리가 절대 순종하려고 하고 그 말씀을 정말로 생명처럼 받아들이는 이유는 담임 목사님의 삶이 그대로 말씀 전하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거기에 권위를 두고 우리가 그 말씀에 은혜 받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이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외식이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는 보편적인 특징을 좀 보면은요. 첫 번째는 진리에 대해서 지적인 관심만을 가진다. 이게 어떤 거냐면 이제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알더라도 그것을 지식적인 것, 이론적인 것, 추상적인 것으로 끝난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도 율법에 대해서 논증하는 것을 엄청 즐겨했어요. 서로 막 모여가지고 하나님 율법을 놓고 토론하고 공부하고 이건 어떠냐 막 이렇게 논의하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바늘 위에 몇 명이나 올라갈 수 있겠느냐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만은 그런 것들을 가지고 막 토론을 즐기고 답을 얻어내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외식하는 자들을 보면은 뭐든지 뭡니까? 이론적이고 추상적이고 지식적인 것, 그것만으로 머무르지 그 이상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저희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래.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서기관들이 말하는 그 말하는 것은 네가 듣고 행하고 지키라는 거예요. 그러나 저희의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렇게 말은 해놓고 자기들은 율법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 그러면 그런 거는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저희는 말만 하고 행치 아니하며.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겠냐고요. 그런 것처럼 이들은 그냥 지적인 것, 이론적인 것, 그런 거에만 관심을 가진다는 겁니다. 오늘날도 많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신학자들도 있고 또 목사들도 있고 교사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이론적으로 추상적으로 그냥 말씀을 전하는 걸로 끝나는 그런 설교자들도 있다는 거예요. 목회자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가서 그들의 삶의 이중적인 모습이 드러나게 되고 그렇게 해서 아주 그 목회직을 내려놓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진리에 대해서 지적인 것에만 관심을 가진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외식자가 외식하는 모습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안 그러면 이렇게 외식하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언제나 그 자기 만족감에 빠져 있고 자신의 부족함을 의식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2장 17절에도 유대인이라 칭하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그래서 율법을 의지하며라고 하는 말은 내가 율법대로 막 살아야 되겠다, 하나님 말씀에 의지한다, 그게 아니고 율법을 그릇된 방식으로 이용한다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우리는 율법을 가지고 있는 자야, 우리는 율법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거를 가르치라고 명령한 그런 명령을 받은 자들이야, 이런 특권의식을 가지고 그 율법을 이용해서 하나님을 자랑한다 하는 것이 이 자기 만족감에 빠지고 자신의 우월감을 나타나기 위해서 하나님을 자랑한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또 누가복음 18장 9절 10절에도 보면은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가 나오는데, 여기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말씀하시되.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이 어떤 기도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는 11조를 드렸습니다, 뭘 했습니다라고 자기 의를 막 주장했고 거기까지는 좋아요. 근데 어떤 짓을 했습니까? 나는 저기 있는 세리처럼 나쁜 짓 하지 않았어요. 이러면서 다른 사람들을 멸시하고 경멸하고 정죄하는 이런 짓을 저지른 거예요. 기도할 때 대놓고 저기 세리가 기도가 있는데 나는 저 세리처럼 나쁜 짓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기도를 했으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 왜 그랬겠어요? 자기 만족감에 빠져 있고 자기 자신의 부족은 의식하지 못하는, 이게 바로 외식하는 자의 보편적인 특징이라는 겁니다. 이게 절대로 자기의 부족함을 인정하지 않아요. 자기는 다 옳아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다 틀려. 자기 눈에 보기에는 이게 마음에 드는 구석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정죄하고 지적하고 불만을 가지고 그러죠. 그러나 이 겸손한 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먼저 들여다보죠. 세리의 기도가 뭡니까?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뭐예요? 아, 나는 이런 일 했어요, 저런 일 했어요. 자기 의를 드러내는 완전히 방향이 잘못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은 열심을 품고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했지만은요, 결국은 방향이 처음부터 잘못된 거예요. 자, 화살을 쏘는데 아무리 조준을 잘하고 힘을 줘가지고 확 쐈지만은 이게 방향이 잘못돼서 이 과녁에 벗어나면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 만약에 이 바리새인들이나 이 서기관들처럼 외식하며 한다라고 하면은 어떻습니까? 방향이 엉뚱한 방향에서 암만 달리면 뭔 소용이 있냐? 없죠.
사도 바울도 처음에 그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할 때 그 열심이 얼마나 대단했습니까? 그렇잖아요. 멀리 있는 다메섹까지 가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오려고 했으니 얼마나 그 하나님에 대한 그 열심이 특심이었겠냐고요. 그런데 그거는 방향이 잘못된 열심이었던 거예요. 그가 나중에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나고 보니 내가 완전히 헛된 길로 왔구나, 엉뚱한 길로 와서 인생을 쏟았구나. 결국 회개하고 돌아온 다음에 방향이 바뀌니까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외식은 방향을 잃어버린 채 그 열심을 가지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것도 자기들은 착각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다라고. 자기네 부족은 전혀 의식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스스로 믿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리석은 자의 훈도요 어린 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스스로 믿는, 자기 혼자 착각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확신이나 자기 신뢰감으로 가득 찬 사람이 바로 외식하는 자들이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좋은 평점을 내립니다. 그러나 말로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말로는 굉장히 겸손한 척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아유 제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서도 실제로 당신의 부족한 점을 딱 얘기하면요 발끈하죠. 자존심 때문에. 이게 외식인 거예요. 말로는 자기 자신도 회개하고 나는 부족한 사람입니다라고 말은 합니다. 그러나 말만 그렇게 하지 실제로 너 당신 죄인이야, 너 죽일 놈이야 이렇게 얘기하면요 발끈하죠. 왜 내가 죽일 놈이고 내가 왜 죄인이야? 이런 식으로. 그런 일들이 우리의 그 신앙생활 하면서 일상의 삶 가운데 우리들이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이에요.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일이 있었을 거예요. 아, 말로는 저는 죽을 죄인입니다. 아, 저 같은 죄인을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은혜 받아서 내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라고 말은 하죠. 근데 실제로 당신 죄인입니다라고 실제로 까놓고 얘기하면은 발끈합니다. 그러면 자존심 상해하고 그러면서 그 사람을 싫어하게 되고 미워하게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우리들의 모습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 안에도 이런 외식하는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경계하라는 거예요. 누룩처럼 이게 언제 번져나갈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자신도 몰라요. 이거는 자주 말씀드리지만 모릅니다. 나중에 돌이켜보니까 야, 내가 어떻게 이런 짓을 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모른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외식이라고 하는 것이 자기를 파멸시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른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지금 모르고 있는 거예요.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17절을 쭉 보면은 17절 유대인이라 칭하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좋게 여기며, 좋게 여기며라고 하는 말은 분간할 줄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서 뜻도 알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도 분간은 한다는 거예요. 네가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규모라고 하는 것도 모본이나 교훈을 가진 자로서 소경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두움에 있는 자의 빛이요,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착각인 거예요. 여기 보면은 소경의 길을 인도하는 자라고 자기들은 알고 있지만은 예수님은 뭐라고 했어요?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구나, 그렇게 말씀했죠. 그리고 또 어두움에 있는 자의 나는 빛이요 라고 유대인들은 착각하고 있었지만은 솔직한 얘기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빛이 세상에 왔지만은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누구를 얘기한 거예요? 유대인들이잖아요. 빛으로 오신 예수님도 구분하지 못한 자가 어떻게 어두움에 있는 자의 빛이라고 말할 수 있겠냐는 거죠. 자기들도 어두움 가운데 있어서 예수라고 하는 빛을 발견하지 못했는데, 그러니까 소경을 길을 인도하는 자, 어두움에 있는 자의 빛, 이건 전부 다 자기 착각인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유대인이라고 하는 말은 원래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말이 공식 명칭입니다. 그들을 부를 때. 근데 왜 유대인이라는 말을 썼냐면은 이 남과 북이 이제 갈라지고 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멸망하다 보니까 이제는 그 민족이 피가 섞여버린 거예요. 사마리아인 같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방인들과 유대인과 피가 섞여간 혼혈족들이 나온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이스라엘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이 남유다에 있는 사람들이 좋아했겠어요? 안 좋아했겠어요? 아이고, 저런 혼혈족들, 이방인의 피가 섞인 저런 사람들. 사마리아인 그러면은 일단은 성전 짓다가 도망간 놈들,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멸망당해가지고 피가 섞인 혼혈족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쟤네들과 같은 있느냐 그러면서 자신들을 구별하고 선민으로서 자긍심과 자존심을 담아서 유대인이라고 하는 명칭을 사용했다는 거예요. 자기들을 구별하기 위해서. 근데 유대인으로 칭하는 네가 왜 이런 짓을 하느냐 이거죠. 이거는 전부 다 자기들을 구별하고 자기들이 남들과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계속 이렇게 유대인이라고 하는 말까지 사용했다는 겁니다. 결국은 이들은 자기들이 해야 될 역할을 지위로 생각한 거죠. 유대인은 성경 가르치는 것을 하나님께로 그들을 인도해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했어야 되는데 오히려 그거를 지위로 알고 그걸 이용했다는 거죠. 우리가 분명히 역할이 있는데 그걸 지위로 오해했다는 거예요. 선생의 역할을 특별한 지위로 착각했던 것이죠. 자, 우리가 교사라고 하면은 그 아이들의 영혼을 뜨겁게 사랑하고 그 영혼을 어떻게든 살리고 또 그들에게 말씀을 전해서 그들에게 생명을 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어야 되는데, 교사라고 하는 걸 가지고 특권의식을 가지고 만약에 아이들을 뭐 정죄하거나 아 나는 교사 임내하고 어깨에 힘주고 다닌다라고 하면 그게 잘못된 거라는 거죠. 그러나 이 유대인들도 그랬다는 거예요.
남들만 열심히 가르치고 자신에 대한 하나님의 기대는 저버린 거예요. 결국은 자기들이 말한 거에 대해서 자기 자신에게는 적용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17절부터 20절은 너희들은 유대인이라고 하면서 스스로 착각하고 있다. 그런데 그게 아니다. 그러면서 21절에 보면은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그렇죠? 다른 사람을 가르치고 설교하나 자신에게는 설교하지 않는다. 이것도 굉장히 큰 외식이 되는 겁니다. 자기 설교를 자기에게 적용하지 않는 것, 진리를 자기에게 적용하지 않는 겁니다. 항상 자기는 이 진리 밖에 있는 거예요. 왜? 나는 완벽하니까. 나는 그럴 얘기 들을 필요 없지. 이 얘기는 바로 저 이방인들이 들어야 되는 거고 나는 상관없어. 이러면서 자기가 가르치는 그 말씀에 대해서 자기 자신은 돌아보지 않고 은혜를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엄청난 외식입니다. 목회자가 이런 오류를 범할 확률이 많은 거죠. 설교 준비 잘해서 일주일 내내 성도들에게 어떤 말씀을 전할까 고민 고민해가지고 그냥 뭐 원고에다가 막 말로는 그럴듯하게 써가지고 막 했어요. 근데 막상 자신의 삶은 그렇지 않고 그 말씀에 대해서 자기 자신이 은혜 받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그 설교는 외식적인 설교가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유대인들은 이렇게 자기 잘못에 착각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근본적으로 남 가르치는 건 좋아하지만은 스스로 자기를 가르치는 걸 싫어하죠. 이게 유대인들의 모습인 거예요. 그리고 또 문제는 뭡니까? 다른 사람에게는 하지 말라고 한 거를 그들은 하고 있었던 거예요. 도적질 말라 반포하는 네가 도적질하고. 자, 도적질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뭡니까? 십일조와 헌물. 그렇잖아요. 그걸 누구에게 한 얘기입니까? 이방인들에게 한 얘기가 아니잖아요. 유대인들에게 한 얘기였어요. 말라기 선지자가. 그러니까 도적질하는 거, 그런 모습들 이들도 하고 있었고, 간음하지 말라. 고린도 교회에 보면은 간음이 많았습니다. 그 가운데는 유대인들이 그런 간음을 많이 저지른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아들이 아버지의 아내, 뭐 어머니, 아버지의 아내를 뭐 취했다 이런 얘기들이 들린다. 그러니까 얼마나 타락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 얘기인 거예요. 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사 물건을 도적질하느냐. 이것도 신명기 7장 25절에 보면은 너는 그들의 조각한 신상들을 불사르고 그것에 입힌 은이나 금을 탐내지 말며 취하지 말라. 자, 이방인들의 그 신상을 봤더니만은 거기 막 금이 붙어 있네. 솔직히 사람이면은 야, 저거 금 띄어가면은 돈 되겠구나. 사람 죽었을 때 이 시체에서 금리빨도 훔쳐간 사람들인데 그렇지 않아요? 그런 것처럼 얘네들도 유대인들이니까 이방인들의 그 우상을 보면서 거기 있는 금은 탐냈다는 거예요. 그걸 뜯어가려고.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도 돈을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방인들의 신상에 가서 금 뜯어왔다는 얘기죠.
그때 뜯어왔다는 얘기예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전부 다 뭡니까? 다른 사람에게는 하지 말라고 한 그 일을 니들은 행하고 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죄는 굉장히 명백하게 발견하고 분명히 가려내지만은 자기에게는 적용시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눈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외식의 무서운 겁니다. 결국은 예수님도 못 해봤어요, 바리새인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무지하고 이게 참 이 죄의 근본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교만이 죄의 근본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이게를 뜯어내기가 쉽지 않은 겁니다. 24절에 그렇게 해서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로 인하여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이 말씀은 이사야서 52장 5절 말씀을 인용한 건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까닭없이 잡혀갔으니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할꼬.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들을 관할하는 자들이 떠들며 내 이름을 항상 종일 더럽히도다. 자, 이스라엘이 망해가지고 북이스라엘은 앗수르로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또 남유다는 어떻습니까? 바벨론에 의해서 망해가지고 그들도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걸 보고 얼마나 많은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을 경멸하고 욕했겠죠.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했겠죠. 야, 저놈들 봐라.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막 떠들고 저렇게 잘난 척 하더니만은 꼴 좋다. 나라 망해가지고 포로로 끌려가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종일 더럽힘을 당하고 모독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직접 하나님을 모독하지는 않아요. 왜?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으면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하나님 모독하지 않죠. 오히려 그렇게 안 하려고 노력하겠죠. 그런데 대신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모독하도록 그 동기를 제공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예수 믿는 사람 중에서 누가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막 그런 사람이 있나요? 없지요. 근데 우리가 행동 똑바로 못하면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그런 소리 듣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삶 가운데 물론 복음을 전하거나 또 하나님 뜻대로 사는데 당하는 환난이나 핍박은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못해가지고 그 사람들로 하여금 오해하게 만들고, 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저러면 안 되지, 이런 얘기만 나와도 우리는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거라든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일에 있어서 그들이 오해하고 있는 건 당연하지만은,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에 나가서 맨날 거짓말이나 하고 사기치고 그런다라고 하면은 누가 비난받겠냐고요. 하나님이 이름이 모독을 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똑바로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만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타국의 포로로 잡혀 있을 때 이 주변 나라들이 이스라엘 향해서 엄청나게 비웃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사야서 52장의 말씀인 거예요. 이스라엘이 포로로 잡혀간 것은 그들의 죄 때문이죠. 율법을 범함으로써 하나님을 욕되게 한 것이다. 이런 걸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죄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것이고 이방인뿐 아니라 유대인 역시 죄의 권세 아래 있다. 그리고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전부 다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결국은 사도 바울은 얘기하는 거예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똑같이 율법 앞에는 죄인이고 하나님 말씀 앞에 의인은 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어떤 민족적인 자부심을 가지고 이방인들을 멸시했고 또 율법을 가르쳤어요. 근데 이 율법을 가르친 것이 유대인이라고 하는 자부심을 드러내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 쓰여졌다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결국은 율법을 지키지 못했죠. 위선자가 되고 말았고, 그러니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인들에게 모독을 당하게 되었고, 그러니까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되겠죠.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알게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엉뚱하게 우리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오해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말씀대로 실천하는 것이다. 그래서 구원의 말씀을 알고 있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때문에 모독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근데 반면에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살게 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에서 높임을 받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 교회를 유대인과 똑같이 적용시키면 똑같이 되는 거예요. 교회가 과연 그 역할을 하고 있느냐? 교회가 우리가 어떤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것을 지위나 특권으로 사용하고 있지는 않는가? 그런 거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은 신랄하게 비난을 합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왜 이렇게 교회에 대한 비난을 하는 것일까라고 볼 때 그 가운데는 핍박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잘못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부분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유대인들이 얼마나 많은 착각에 빠져 있다는 걸 알고 우리는 절대로 이런 외식하는 죄에 빠져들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것만큼 두려운 게 없어요. 우리는 절대로 외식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기도하면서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하는 사실이 그냥 입술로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실제로 내가 그런 자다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늘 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